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해외 거래소 비트겟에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 베이비도지코인이 있죠. 베이비도지코인은 제가 과거에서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제 강의를 해왔고, 지금도 베이비도지코인은 엄청나게 싼 가격이고 앞으로 멋진 수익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저를 통해서 이제 비트겟에 가입하시게 되면 모든 혜택을 여러분께서 다 누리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이제 가입을 하시게 되시는 거예요. 자, 베이비도지코인 구입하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이제 댓글란 상단에 보시면 그 가입 방법과 이제 가입 영상 그게 다 함께 있어요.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 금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그 지금 리플의 가격이 뭐 최고가를 경신했어요. 한국 가격이 뭐 그 최고가가 사천구백이십오 원이었죠. 자, 그런데 아, 그거를 뭐 경신을 했었어요. 사천구백칠십삼 원까지 갔죠. 자, 가고 나서 다시금 또 이제 쭉 하락해가지고 사천이백 원대까지도 또 떨어졌었어요. 자, 투자자들을 이제 떨구고 가는 과정이죠, 그게. 자, 지금 그래서 이제 사천팔백 원대 뭐 지금 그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오르락내리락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아주 멋진 모습이에요. 앞으로도 이제 멋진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사람들은 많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죠. 다시금 여기서 이제 폭락을 하는 것이 아닌가, 많이 올랐으니까 뭐 그런 걱정들을 하지만요. 좀 이따 제가 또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이슈 몇 가지 보시죠. 자, 외신 트럼프가 리플 임원들을 만나가지고 질책을 했다고 그래요. 감히 해리스를 후원해? 하고 이제 이렇게 질책을 했대요. 그러니까 뭐 그 작년에 대선 치를 때 그때 그, 어, 지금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트럼프를 이제 최대로 많이 지지했죠. 가장 많은 후원금을 내고 그랬어요. 자, 그렇긴 한데 또 한 사람, 그러니까 리플의 공동 창업자였던 사람이 있어요. 자, 그 사람이 또 크리스 라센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 사람이 이제 크리스 라센이에요. 리플 공동 창업자요. 자, 크리스 라센은 뭐 한때 그 이천십팔 년 일월 십구일 날 포브스, 미국 최고의 경제 전문 매체 포브스가 발표한 전 세계 암호화폐 부자 순위 일 위를 기록했어요. 자, 왜 그렇게 됐냐면 이천십팔 년 일월 달이면 언제입니까? 리플이 사상 최고가를 찍었던 때예요. 사천구백이십오 원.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겠어요. 그래서 전 세계 <laughs> 암호화폐 부자 순위 일 위를 그때 기록했었어요. 자, 이 사람은 또 해리스를 그 지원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게 지금 뭐냐면 보험 들기라고 제가 그때 제 강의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해리스가 되게 되면은 뭐 또 그 리플의 입지가 엄청나게 약해지지 않겠어요. 더군다나 이제 에스이씨와 소송을 겪고 있는 와중에서 트럼프만 지지했다가 트럼프가 이제 그 당선이 안 되고 해리스가 당선이 돼버리면 리플은 이제 소송까지 겪고 있는데 완전히 리플 회사가 이제 존폐 위기에 달리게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보험 들기로 뭐 공동 창업자 그 크리스 라센을 통해서 이제 해리스를 지원하게 했다. 제가 그때 그런 강의 드렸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것을 놓고 이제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취임을 며칠 앞두고 나서 지금 이걸 그냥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뭐 트럼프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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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뭐 그런 내용들이에요. 자, 그러나 말이죠.
여러분 이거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어, 트럼프는 야 이미 대통령이 당선이 됐고 또 뭐 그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트럼프의 최대 후원자였어요. 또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고마워하기는 하지만 또 그래도 트럼프가 또 보통 빠꼬미입니까? 자, 이런 거 그래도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결론은 뭐 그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트럼프를 최대로 많이 지지했고 또 그래서 또 트럼프가 대통령이 또 당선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 끝난 사안이기는 해요. 그러나 이제 이렇게 한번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다 인생살이는 그렇죠 뭐. 다음에라도 뭐 또 혹시 어떤 경고를 주기 위해서 그 이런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리플 뭐 임원들을 만나가지고 뭐 그 앉은 자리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한번 혼을 내줘야 되지는 않겠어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뭐 리플 회사를 또 미워하고 그런 건 전혀 아니라고 저는 봐요. 자, 트럼프가 또 뭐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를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벌써 두 차례나 만났어요. 뭐 긴밀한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그런 걸 보면 알 수 있지요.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그런데 또 이제 멋진 소식이 있어요. 트럼프, 비트코인 대신 솔라나, 리플 같은 미국 암호화폐 우선 전략 준비금에 긍정적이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또 미국 우선주의자이죠. 강력한 미국 우선주의자예요. 그래서 이제 미국 기반 암호화폐들 있죠. 미국 기반 암호화폐들을 놓고 앞으로 전략 준비금으로 만들 것이다. 그동안은 뭐 비트코인을 놓고 그렇게 얘기했었죠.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트럼프는 또 뭐 솔라나 리플 같은 것을 또 이렇게 전략 준비금으로 고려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또 뭐 그 비트코인을 또 지지하고 한 그런 사람들이 트럼프 캠프 암호화폐 보좌관이었었죠. 이 사람 데이비드 베일리, 트럼프 대선 캠프에서 그랬었어요. 자, 이 사람은 또 비트코인 지지자예요. 그래가지고 뭐 이건 또 가짜 뉴스다 하고 또 뭐 리플을 비판하고 뭐 또 그러고 있어요. 자, 그러나 말이죠. 제가 보기에는 이거 가짜 뉴스 아니라고 봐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안 나고요. 지금 트럼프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게 고려하고 있다라고 봐요. 자, 그래서 말이죠. 리플 씨이오는 또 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또 역시 리플 xrp, 솔라나, 유에스디씨. 자, 이거를 국가 비축 자산으로 자, 리플 씨이오의 발언을 주목한다 뭐 그랬는데요. 리플 씨이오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뭐 그런 얘기 했어요. 뭐 리플 씨이오니까 당연히 뭐 그렇게 얘기했겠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리플 엑스알피가 이제 앞으로 어떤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를 암시하는 그런 대목이에요. 어, 리플 엑스알피가 앞으로 이제 엄청난 파워를 발휘할 수 있는, 그리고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짐작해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에요. 여러분 이거요. 자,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차트 한번 우리 보시죠. 자, 리플 엑스알피가 지금 뭐 거래대금 일 위에요. 역시 여전히 일 위에요. 자, 지금 얼마나 오랫동안 지금 이렇게 거래대금 일 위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런 뭐 거래대금 일 위 뭐 이 상황은 앞으로도 상당 기간 저는 지속되리라고 봐요. 자, 그런데 말이죠. 중요한 게 이 거래대금 일 위 이 지금 금액 차이가 이 위하고 삼 위 뭐 이런데 비트코인하고도 그렇고요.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비트코인보다 지금 한 열 배가 넘게 차이 나요, 지금요. 자, 그리고 뭐 이 위 또 뭐 스팀 달러라는 게 있고, 뭐 삼 위 헤데라. 자, 사 위가 또 스텔라 루멘이에요. 스텔라 루멘. 지금 리플이 잘 나가니까 송금용 코인이죠. 리플이 국제 송금에 특화된 코인. 자, 그러니까 스텔라 루멘도 역시 송금 코인이죠. 자, 그러니까 리플 따라서 이렇게 또 거래대금 상위권에 지금 차지하고 그러는 거예요. 스텔라 루멘도 리플이 지금 후광을 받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스텔라 루멘 보시면요. 스텔라 루멘 어제도 제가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이제 이평선들이 쭉 며칠 전에 수렴을 쭉 해가지고 지금 위로 지금 머리를 들고 있는데 이렇게 쭉 오르고, 자, 앞으로 스텔라 루멘도 어, 리플 상승과 더불어서 이제 잘 오를 그럴 모습이에요. 잘 오르리라고 봐요. 자, 그 다음 그 뒤로 이제 도지코인이 있어요. 자, 도지코인 보시면, 자, 도지코인도 말씀드렸죠. 도지코인 쭉 이렇게 오십일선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쭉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금 오십일선 넘었었고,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쭉 오를 수도 있었는데 다시금 또 하락을 해서 오십일선 밑으로 떨어졌죠. 자, 그리고 오십일선 밑에 있다가 오십일선 쭉 뚫고, 자, 그리고 그 이후에서 상승을 저울질 하다가 이제는 이 오십일선이 이제 지지선이 되는 것이죠. 자, 지지선이 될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도지코인도 그동안 많이 그, 자, 잘 쉬었어요, 여러분. 그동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엄청나게 올랐었죠. 네 배 이상 상승했어요. 자, 그러니까 뭐 도지코인도 그에 합당한 이제 조정을 지금 겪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도지코인도 앞으로 이제 시장 상승과 더불어서 앞으로 이제 멋진 상승을 보여주리라고 봐요. 자, 그 다음 보시면요, 비트코인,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이네요. 비트코인 거래대금이 상당히 떨어졌어요. 자, 비트코인 보시면, 자, 비트코인 역시 오십일선에 딱 닿고 오십일선 밑으로는 크게 떨어지지 않죠, 지금요. 오십일선 닿고 그리고 좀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어요. 다시 오십일선 닿고 지금 또 상승을 모색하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비트코인도 좋은 상승을 보여주리라고 봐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이더리움이 있네요. 자, 이더리움 보시면, 자, 이더리움도 말이죠. 지금 오십일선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엊그제 이제 오백만 원을 살짝 넘었다가 다시금 또 오백만 원 밑으로 떨어졌었죠. 어제 방송할 때요. 자, 떨어졌는데 지금도 역시 이제 오백만 원 밑에요. 사백팔십만 원대 뭐 그러네요. 사백구십만 원 정도 거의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더리움이 또 이제 그 지금 상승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뭐 시장이 상승하면 이더리움도 잘 상승하리라고 봐요. 이더리움이 그동안 많이 잘 올랐고 뭐 이 정도 뭐 조정을 겪는 것은 합당한 조정이라고 봐야 돼요. 많이 올랐으면 또 좀 쉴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고요. 그 다음 솔라나 하나 더 보시죠. 자, 솔라나 보시면 솔라나 역시 이제 오십일선 밑으로 쭉 떨어져 가지고 쭉 횡보하다가, 자, 다시금 오십일선 뚫고 여기서 더 상승할 수도 있는 모습이었는데 다시금 또 하락해 가지고 오십일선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 가지고 그래서 이제 삼십만 원 밑에 이렇게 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다시금 또 좀 상승하고 오십일선 넘어버렸죠. 오십일선 넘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좀 하다가 지금도 역시 이제 삼십만 원 넘어 있는 상태예요. 오십일선 위에 있어요. 자, 솔라나도 뭐 그동안 잘 쉬었으니까 많이 올라가지고 많이 쉬었었죠. 자, 그러니까 뭐 이런 조정은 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오십일선 위로 올라온 솔라나가 또 시장이 상승하고 그러면 솔라나도 이제 이렇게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리라고 봐요. 자, 그렇고요. 이제 우리 리플을 보시죠. 자, 리플을 보시면, 자, 리플 xrp 아주 멋지죠. 어, 지난밤에 이제 급등하고 역사상 최고점을 경신했어요. 사천구백칠십삼 원. 어, 리플의 최고가가 업비트 기준으로 사천구백이십오 원이었죠. 사천구백이십오 원 뚫고, 자, 그래서 거기서 좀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또 숨고르기 하고 있죠. 제가 이렇게 뭐 사천구백이십오 원 최고가 뚫게 되면은 숨고르기를 좀 할 것이라고 제가 벌써부터 말씀드렸죠. 당연히 뭐 최고가까지 갔으면 이제 숨고르기를 해야 맞죠. 거기서 아직도 팔지 않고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들이 이제 거기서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아이고 드디어 팔아야겠다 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있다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숨고르기를 하게 돼요. 고점에 오게 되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전고점에 오게 되면. 자, 그래서 지금 뭐 리플 엑스알피는 이 방송 녹화하는 시점에 사천팔백 원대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리플 엑스알피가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이제 이렇게 쭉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쭉 하락을 할 것이냐, 아니면 또 여기서 확 뚫고 멋진 상승을 할 것이냐. 자, 그것을 알려면 우리가 또 그 월봉을 봐야 되겠죠. 자, 리플 xrp 월봉을 보도록 하죠. 자, 월봉을 보시면, 자, 리플 xrp 월봉이에요. 자, 월봉의 모습. 자, 멋지죠. 완전히 대칭이 됐어요. 자, 최고점까지 왔어요. 최고점. 자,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사천구백이십오 원이었는데 어제 간밤에 사천구백칠십삼 원까지 왔어요. 자, 그리고 지금 사천팔백 원대예요. 그러니까 최고점까지 딱 온 거예요. 자, 제가 지금 그동안 방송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리플 엑스알피가 뭐 칠백 원대 초반 중반에서 이렇게 쭉 올랐죠. 쭉 이렇게 멋지게 상승했어요. 자, 이 최고점까지 오면은 여기서 이제 잠시 숨고르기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자, 매물대를 그러니까 소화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뚫고, 자, 이 최고점을 이제 완전히 뚫어버리게 되면, 자, 이 위에는 매물대가 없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자, 매물대가 없는 곳에서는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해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래요. 생전 처음 가보는 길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매도 물량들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리플은 여기서 이제 가파르게 상승을 하게 돼요. 뭐 이전에 상승했던 것보다도 더 가파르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뭐 그런 걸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때 또 뭐 시장 상황이 또 어떻게 분위기가 어떻게 무르익는지, 어떤 분위기가 되는지를 또 봐야 되겠죠. 자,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해요. 자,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게 되면 리플 엑스알피는 이제 어디까지 가느냐? 제가 보기에는 이제 만 오천 원까지 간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요. 그러니까 뭐 몇 년에 걸려서 만 오천 원까지 간다 뭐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단기적으로 만 오천 원까지는 일단 쭉 간다라고 봐요. 자, 그러면 그 만 오천 원까지 가는 이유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누누이 말씀드렸죠. 자, 만 오천 원까지 가는 것은 그냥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거기는 정확한 근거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이제 많이 말씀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칠백 원대, 칠백 원대 중반에서 지난 십일월 달에 그러니까 칠백오십 원 잡죠. 칠백오십 원에서 쭉 이렇게 올랐어요. 자, 그러면 이 칠백오십 원대에서 스무 배, 이십 배를 하면은 그게 이제 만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만 오천 원을 잡은 거예요. 그러면 왜 스무 배를 잡느냐? 이전에 이 차트 많이 보여드렸죠. 보세요. 이천십팔 년 초에 리플 엑스알피가 불과 이십삼 일 만에 열여덟 배를 갔었어요. 자, 그러니까 리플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그동안 뭐 시장에서 소외되었던 종목들이 시장에 어떤 관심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말이죠. 짧은 시간에 순식간에 이십 배, 삼십 배 이상 가는 것이 심심치 않게 일어나요. 그동안에 여러 암호화폐들을 보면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었어요. 자, 그런데 리플 엑스알피도 이때 이천십팔 년에 그렇게 이십삼 일 만에 열여덟 배, 그러니까 거의 스무 배가량 되지요. 자, 그렇게 갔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그때보다도 더 상황이 좋아요. 이천십팔 년 때보다도요. 지금 뭐 소송 문제, 리플 엑스알피를 완전히 뭐 그 가로막고 있던, 성장을 가로막고 있던 이 소송 문제, 사 년에 걸친 소송 문제, 이것이 지금 완전히 다 해결되는 그런 타이밍이죠. 자, 거기다 대고 이제 소송 문제가 뭐 해결되는 그 타이밍과 맞춰서 리플 xrp 그동안 잠자고 있던 엄청난 호재들, 그 호재들이 지금 즐비하죠. 리플 xrp 현물 이티에프가 조만간 출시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또 리플의 기업 공개, 또 리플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출시, 리플 엑스알피와 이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아주 중요한 요소이죠. 자, 그리고 또 최근에 나왔던 리플 엑스알피를 뭐 트럼프가 전략 준비 자산으로 채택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 뭐 그 외에도 뭐 더 이상 언급할 수 없을 정도로 차고도 넘치는 호재들이 즐비해요. 자, 그런 호재들이 나오고 나오고 나올 때마다 리플 엑스알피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일단 만 오천 원까지 가는 것은 말이죠, 일 차적인 것이고요. 단기적으로 일 차적인 것이고, 만 오천 원까지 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거기서 또 이제 상당폭 조정을 또 겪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또 투자자를 떨구고 가는 것이죠. 항상 그래요. 많이 오르고 나면 떨구고 가고 떨구고 가고, 그래서 이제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요. 자, 그래서 이제 만 오천 원 그 근처까지 가서 잠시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금 만 오천 원을 돌파해서 그 다음에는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여러분. 지금 리플 엑스알피에 이렇게 걸쳐있는 엄청난 좋은 분위기와 엄청나게 멋진 호재들, 자, 이런 차고도 넘치는 호재들을 감안해 볼 때 리플 엑스알피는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만 해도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 저의 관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그 시장 분위기에 여러분 부안해동 하지 마시고요. 괜히 뭐 여기서 뭐 불안해가지고 뭐 물량을 좀 얼마를 조절한다든지 뭐 이런 그냥 막연한 그런 자충수를 둬서는 안 돼요. 도박하듯이 그냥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막 스스로 예측을 해가지고 또는 어디서 뭐 들은 이상한 이야기들, 그런 얘기들 듣고 도박을 해서는 안 돼요. 뭐 물량을 얼마를 조절하고 이렇게 근시안적인 그런 시각으로 봐서는 안 돼요. 자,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그런 성장이 잠재되어 있는 이런 리플 엑스알피를 놓고 그렇게 이제 근시안적인 마인드로 투자를 하게 되면 진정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을 거두지를 못해요, 여러분. 여러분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시장 분위기에 속지 마시고 시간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투자로 성공을 거두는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여러분. 자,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자, 베이비도지코인 구입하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이제 댓글란 상단에 보시면 그 가입 방법과 이제 가입 영상 그게 다 함께 있어요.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